안녕하세요. Yorionna입니다. 오늘은 영화 바닷마을 다이어리에 나왔던 음식을 만들어 볼 텐데요. 영화 바닷마을 다이어리는 만화가 원작입니다. 국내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던 요시다 아키미의 신작입니다. 이 작품은 조금 누그러진 소소한 일상들을 잔잔하게 그려낸 작품입니다. 담백한 그림체와 진솔한 이야기를 통해 사람과 세상을 바라보는 작가의 원숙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이 작품은 기본적으로 작가와 많은 점을 공유하고 있는데요. 요시다 아키미가 제이의 고향이라고 부를 만큼 애착을 보인 바닷마을 카마쿠라라는 배경에서부터 토모아키를 비롯한 몇몇 인물들이 재등장하기 때문입니다. 또한 누구나 상처를 지니고 있으며 상처를 준 사람 역시 가슴에 멍울을 지고 살아간다는 내용에 있어서도 같은 세계관을 지닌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영화 바닷마을 다이어리에 나왔던 어묵카레를 만들어 볼게요.
じゃあね。
はい。
元気でね。
はい。お姉さんたちも。
すずちゃん、鎌倉に来ない？
え？
一緒に暮らさない？よにんで。
き。
ご飯できたよ。
はーい。
どう？
おいしい。
うん。
うん。チーズとか入れたらもっとあるかも。
うん、そうだね。今度やってみよう。お姉ちゃんたちの評判はいまいちなんだけどさ、時々食べたくなるんだよね。お母さんのシーフードは私ちっちゃかったからあんまり覚えてないんだ。
うん。
だからうちのカレーって言ったらこのおばあちゃんのちくわカレーなの。
うーん。おばあちゃんの味なんだ。